이거 루트 이름이 왜 도대체 스피드일까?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관역은 어디 있지? 뭐가 들었지?
내가 숙작을 잘할 수 있을까? 이렇게 때문에 하는 거긴 한데.
좀 시험해보고 싶은데. 소독약 냄새는 여전하네. 뭘 숨겨놓은 거지? 이 정도야 간단하지. 뭘 숨겨놓은 거지?
아니야, 알코올은 버려. 도라이 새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날 내버려둬! 이 도라이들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는 아무래도 육식.
자, 오늘은 어떤 고기가 날 기다릴까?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뭐가 낚일까? 맞춰볼 사람. 두면 쓸 일이 있겠지. 우리 애들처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개미도 소중한 법이지. 거리가 망가진 걸 보면 쓸쓸하단 말이지.
설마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?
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. 딱 놀았지.
묘지 가야 되는데?
기다릴 소용없어. 아직 멀었어. 살아남으려면 냉정해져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좀 보시지. 여긴 신기한 게 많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법이지.
신발 하나가 안 나온다고?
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.
시체 털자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쩌겠어. 나라도 써야지. 아니야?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. 아니야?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.
일단 여기 나가고.
는 좀 쉬자고 무리했어. 자, 바다 낚시는 손맛이 끝내준다고. 운이 없는 친구네. 나 봐. 신부님은 안 계시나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어쩌겠어. 나라도 써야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. 나 호의는 조심해야 하는데.
운석 나올 만한 데가 없나?
해야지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뭐야?
이 정도도 나쁘지 않아.
젠장.